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멘. 어, 잠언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유명한 말씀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말씀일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말씀은 성경이 말하는 지혜가 어, 관계적인 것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분을 알고 그분에게 경외를 느끼고 그분을 두려워하며 또 동경하며 바라본다는 것이 바로 경외한다라는 말입니다. 즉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베푸신 일들을 자세히 보고 또 그것에 경의와 감탄을 느끼는 사람만이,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할 수 있다. 그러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는 말은 곧 지혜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피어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 일 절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즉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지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실까요? 하나님이 무엇을 미워하시는가? 바로 하나님은 속이는 저울을 미워하신다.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은 공평한 추를 기뻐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이 무엇을 미워하시고 무엇을 기뻐하시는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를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만약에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도 없다면 그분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또 그분이 무엇을 미워하시는지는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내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분을 경외하는 자라면 어떻겠습니까? 그 사람에게는 그분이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또 그분이 무엇을 미워하시는지가 정말로 중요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 사람은 이 말씀을 진지하게 들여다보며 아마도 삶에 적용하려고 할 것입니다. 우리도 그 마음으로 계속해서 오늘 본문을 들여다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반복적으로 반대되는 두 가지를 대조하는 방식으로 어, 말씀을 전개해 나가고 있고요. 특별히 이 반대되는 두 가지는 큰 분류로 의인과 죄인의 분류라고 우리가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의인은 겸손한 자의 모습으로 등장하며 그에게는 지혜가 있죠. 반대로 악인은 교만하고 욕이 오거니와 라는 말은 곧 수치가 따른다라는 말입니다. 삼 절 말씀에 의인은 정직함으로 나타나며 성실의 인도를 받고, 그리고 반대로 악인은 자기 자신을 멸망하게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에서는 의인과 악인이 어떤 방식으로 나타나냐면 진노하시는 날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큰 재앙의 날에는 사람을 지키는 것이 재물이 아니라 공의이다. 그리고 이 공의라는 것이 바로 의인에게 속한 가치라고 볼 수 있겠고, 재물만을 의지하는 것, 그 재물 위에만 인생의 반석 위에 서는 것이 바로 악인에게 속한 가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는 의인은 완전한 자로 나타나며 이 완전한 자는, 완전한 자의 공의는 길을 곧게 하고 반대로 악한 자는 넘어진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칠 절에서는 뚜렷한 대조는 나타나고 있지만 악인이 어떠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고 불의의 소망, 헛된 소망은 끊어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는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받고 악인은 자, 자, 자신의 길로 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의인에게 속한 가치들, 정직함과 겸손함과 완전함과 곧게 가는 그 길들에 대한 가치와 악인에게 속한 가치들, 그 소망이 끊어지고 수치가 따르며 멸망하고 또 자신의 악에 사로잡히는 것을 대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먼저 우리가 이 일 절 말씀, 우리 십일 절 일 절 말씀을 읽었던 것처럼 이 의인의 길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악인의 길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구 절 말씀부터는 의인과 악인의 대조가 공동체 안에서 어떤 방식으로 드러나는가, 그리고 이웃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라는 것을 중심으로 말씀이 등장하는데요. 구 절 말씀, 악인은 이웃을 망하게 하고 의인은 구원을 얻는다. 십 절 말씀, 의인의 형통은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의 패망은 성읍이 함께 기뻐 외친다라고 말합니다. 심지어 십일 절 말씀 보시면 성읍이, 한 성읍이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말미암아 진흥할 수도 있고 한 성읍이 악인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질 수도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어떤 의인과 악인이 공동체에 미치는 절대적인 역할, 절대적인 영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는 지혜 없는 자는 이웃을 멸시하고 명철한 자는 잠잠한다. 십삼 절 다른 의미의, 다른 사람의 비밀을 누설하는 자가 등장하고 있고요. 십사 절에서는 지략 없이 망하는 백성이 등장하며 십오 절에서는 보증으로 인해 손해를 당하는 자가 등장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늘 본문 내용을 쭉 보면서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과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의 것으로 시작하여서 지혜자가 관찰하며 목격한 의인과 또 악인의 삶에 대한 대조의 내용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며 이 세상에 하나님의 규범을 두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지으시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자들을 의인이라고 부르시기로 하셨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일을 행하는 자를 악인이라고 부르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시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자들에게는 권선징악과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라 하나님께 속한 가치의 열매가 맺힐 것을 말씀하시고 계신 것이죠. 곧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의인에게 속한 지혜와 성실과 완전함과 정직함과 구원 같은 것들, 심지어는 이 의인들이 속한 공동체와 이웃들에게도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는 것이 잠언의 지혜자가 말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일을 행하는 자, 곧 악인에게는 권선징악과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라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가치들이 그들의 삶의 열매로 맺히게 된다는 것이죠. 교만과 수치와 멸망과 재앙과 환난과 같은 것들이며 이웃들에게도 그러한 악한 영향력들을 미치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정확하게 무엇을 해라, 무엇을 하지 말아라 라고 명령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의 삶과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악인의 삶의 대조를 통해서 또 그들의 삶에 맺히는 열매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의 삶을 살기를 권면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잠언은 커다란 의미에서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우주의 질서에 복종하기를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며 선한 자에게는 의를 베푸시고 악한 자에게는 징벌을 내리시는 그 커다란 우주의 원리에 우리가 복종하기를 요구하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그분의 절대 선이 내 삶의 규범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다양한 내 삶의 가치와 또 정체성과 명령들이 있지만 또 세상이 주는 가치들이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규범, 이 말씀, 이 규칙들을 우리의 삶의 가장 커다란 규칙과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규범을, 하나님이 정하신 이 규범을 알고 따르는 것, 곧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지으실 때 정하신 법칙과 패턴을 알고 그 패턴을 따르느냐가 우리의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는 성공과 실패를 위해서 규범을 따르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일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을 우리가 미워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생의 지혜라는 말이죠. 온 우주의 창조주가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는 길, 그리고 그분이 미워하시는 것을 미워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진정한 지혜이며 정확하고 올바른 길이며 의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시고 그 길로 따라가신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의인의 삶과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악인의 삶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로 우리가 결단하고 또한 초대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어진 하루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찾아 헤매이는 지혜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과 규범에 따라 그것에 순종하며 하나님에 의해 복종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